안녕하세요. K프로젝트입니다. 이번 영상은 구독자분의 요청에 따른 영상입니다. 요청 자료는 마우스 키보드 입출력 모듈을 이용하여 특정 키를 누르면 4, 8, 6, 0, 4X키를 순서대로 누르도록 코딩이 가능한지에 대한 질의입니다. 우선 구독 영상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능의 활성화와 비활성화는 모듈의 버튼을 누를 때마다 toggle이 됩니다. 기능이 비활성화된 경우 일반적인 키보드와 같이 작동을 합니다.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을 경우에는 A키를 눌러도 입력은 4, 8, 6, 0, 4X가 입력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관련 소스 코드는 설명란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간단하게 소스 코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을 누를 때마다 정해진 변수의 값을 변경하도록 하였습니다. 마우스와 키보드의 신호를 처리하는 함수에서 정해진 키보드 신호가 수신된 경우 특정 값을 출력하도록 하였습니다. 특정 키보드를 누른 경우의 값은 serial 모니터를 켠 후 해당 키보드를 눌러 확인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를 눌렀을 경우 serial 모니터에 출력된 값을 체크하여 해당 값이 입력된 경우 키보드에 정해진 입력을 하도록 합니다.